킹덤스토리 2-5편 닭잡는 칼, 화웅에 관련된 이야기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 잡는 칼이 화웅이 이렇게 말했어요. 여포가 반동탕 엮으려고 했을 때 화웅이 나가서 닭 잡는 칼에 닭 잡는데 어찌 소 쓰는 칼을 쓰겠습니까? 그냥 저를 보내주십시오 해가지고 직접 갔는데 관우한테 심하게 당한 반동탁군의 기세가 대단하고 더 기울기 전에 밟아줘야겠구나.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씁니까? 저만으로 충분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말했어 화웅이 진짜. 근데 안타깝게도 한 칼에 죽은, 진짜 불쌍해요. 이게 초반에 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게 화웅과 장각 그렇게 좀 몇 명한테 좀 어려워하세요. 왜냐면 화웅이 심판의 화살이라고 카운터는 아닌데, 역정은 이 화웅님의 칼을 받아라. 아, 닭 잡는 칼로 유명하다는 화웅이구나. 그게 시간차 공격이에요. 문제점이. 도망간다. 화웅은 놓쳤지만 승기를 잡았다. 삼국지 연의에선 한 칼이 배웠다는. 네, 양봉 안 사요. 자, 화웅은 다음 편 알려드릴게요.